찐으로 살았다 시리즈 몰아보기.
아, 학교 늦겠다. 아! 휴, 살았다. 자, 만나면 너무 살았다. 아, 배 아파. 어? 아, 다행히 아무도 안 가져갔네. 아, 어, 졸려. 게임 그만하고 이제 자야지. 아, 아, 살았다. 아, 진짜. 폰 보지 말고 빨리 자라. 네.
소리 끄고 게임 좀 하다 자야지.
어, 피곤해. 이제 자야겠다.
야, 너 안 자지? 어? 뭐야, 자네? 살았다. 아, 속이 안 좋네. 살짝 내보내볼까?
아, 살았다. Good morning. 야, 너 수학 숙제 했냐? 아, 맞다. 태도 점수 깎이겠네. 수고.
아, 어떡해.
오늘 수학 선생님 교육청 출장 가셔서 일 교시는 자습이다.
어, 야, 나 잠깐 화장실 좀.
아, 진짜 살았다.
신곡 트랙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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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like it. 어, 방금 설마. 아, 살았다. 자, 다들 문제 다 풀었지? 아, 나 못 풀었는데. 십사 번, 십육 번 나와서 풀어봐. 살았다. 아, 긴장했더니 갑자기 배가. 아, 아. 어, 설마. 살았다. 아, 숙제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하기 싫냐. 게임 진짜 재밌네. 너무 놀았네. 이제 숙제해야지. 어, 숙제하네. 미안, 우리 딸. 빨리 하고 자. 살았다. 이지연, 이리 와봐. 뭐지? 들켰나? 아, 네. 빨래 잘 개놨네. 고마워. 용돈 감사합니다. 응, 살았다.